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8월 2일 이제 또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8월달의 첫날을 여러분들 또 어떻게 보내셨나요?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날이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그 폭염 주의보였나? 폭염 경보까지 나왔더라고요. 11시쯤에 이제 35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야외 활동을 조금 주의해라 라고까지 재난 문자가 왔었는데 여러분들 또 어떠한 토요일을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또 이제 8월달이 시작 스타트가 한 것만큼 내일이면 또 이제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을 위해서, 그리고 월요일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 또 일요일을 완벽하게 휴식하고 완벽하게 쉬어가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이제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날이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에 이제 또 아는 분들이랑 또 친한 사람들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동네에서 또 얼굴도 보고 이렇게 인사도 나누는 시간을 보냈는데, 여러분들도 주말의 마무리에 또 기쁜 사람들과 그리고 행복할 수 있는 사람들과 잘 보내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8월 2일 일요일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8월 2일 1번 분들, 2번, 3번, 4번, 5번. 자, 그럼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총 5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고 고민하시면서 마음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8 컵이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조금 멀리하고 오늘은 혼자 보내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외로움을 조금 즐기기도 하고 오늘은 내가 그냥 고독하게 보내야지, 뭐 나가는 게 귀찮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내가 감정 소모하는 것이 조금 지쳤기 때문에라도 오늘은 사람들을 조금 멀리하고 보내는 하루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컵들을 여러분들이 등지고서 떠나가는 모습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내한테 들어오는 약속들이나 제안들 그리고 연락들, 오늘은 핸드폰도 엎어놓고 카톡도 답장 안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가지시는 그런 날이 될 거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사람들과 만약에 보내는 시간이 있다, 오늘 이미 잡힌 약속들이 있다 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은 그런 만남 속에서 사람에게 좀 실망하기도 하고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왜 이런 말을 하지? 라는 것들처럼 좀 섭섭하고 삐지게 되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컵이라는 요소와 바다라고 나타내고 있는 물이라는 요소 자체가 타로 카드에서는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한 감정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내팽개친 채로 떠나간다라는 모습부터도 여러분들은 조금 외롭기도 한 하루이긴 한데, 오늘은 사람들과 섞이기보다는 사람들을 멀리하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데스 카드가 떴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를 보내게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무기력한 하루이기도 하고요. 의욕이 없기도 하고 매사에 무엇인가 하기도 힘든 하루가 되겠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데스 카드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이 죽은 듯이 오늘을 하루를 보낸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좋지 않은 소식이나 좋지 않은 연락들이 들어올 수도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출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를 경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사건 사고가 많은 곳이라든지 사람이 많은 곳이라든지 차가 많은 곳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힘든 시기 뒤에 해가 뜬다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힘든 시기를 맞이하는 날이다. 내일이 되는 이제 월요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내일이 되는 월요일은 여러분들에게 태양이 뜨고 기쁜 날이 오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올 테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함부로 일을 벌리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멈춰 있는 것이 나에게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힘듦을 견뎌야 되는 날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오늘 저승사자가 다가올 수 있는 날이니까 오늘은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그냥 평상시처럼 집에서 휴식을 하면서 뭔가 친구와 만나더라도 근교에서 가깝게, 그렇지만 뭐 되도록이면 안 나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처럼 오늘 사람들과도 부딪히고 사람들에게 실망하기도 하지만 일로서도 내가 다치기도 하고 부상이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나갔을 때는 다사다난한 날이 될 수가 있으니 애초에 집에서 가만히 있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좋은 날이다. 왜 그러냐면 내일은 여러분들에게 태양이 뜰 거니까 오늘 괜히 일을 벌리지 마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최근 들어 자주 나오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Ace Wands 카드가 떴어요. Ace Wands는 여러분들이 아주 똑부러지는 성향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늘은 내가 맡은 일들을 능동적으로 잘 실천하고 움직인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뭔가 집안 청소도 하고 여러분들 오늘 계획성 있게 하루를 움직이기도 하지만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을 다 찾아 나서기도 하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부지런한 하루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타인에게 칭찬을 듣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업무를 처리하거나 일을 할 때 그런 것들에 따라서 좋은 칭찬들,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을 또 똑부러지게 함으로 인해서 내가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성과를 이끌어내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시험을 치던지 합격에 대해서 뭐 면접에 대해서 그리고 뭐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 또 하는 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에이스 완즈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손에 쥘 수가 있고 꼼꼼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여러분들의 FM이라고 하죠. 너무 이게 틀에 박힌 채로 움직이다 보니까 옆에 있는 부하 직원이라든지 같이 움직이는 사람이 좀 이거 요런 것 좀 하시면 안 돼요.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하려고 한다 라는 조금 그런 말을 여러분 좀 듣게 될 수도 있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요런 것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과 잘 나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킹 소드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을 개슴츠레 뜨고 정면을 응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올곧은 판단으로서 잘 나아갈 수 있고 판단을 잘 내리게 되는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고집스러운 하루가 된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나는 이 생각을 절대 굽히지 않을 거야 라는 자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과는 조금 부딪히고 언쟁을 벌일 수는 있겠지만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내 자신의 길을 가게 되는 날이다 라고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칼자루를 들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든지 여러분들의 능력을 쌓기에는 아주 좋은 날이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에 따라서 취업이라든지 합격이라든지 계약적으로도 운이 괜찮게 따라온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주 동안 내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내일까지 무엇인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라는 고민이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여러분들이 마음이 가는 대로 결정을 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감이 좋고 또 촉이 좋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휘둘리기보다는 여러분들 생각대로 아, 내가 내일까지 결정 내려야 되는 것 중에 A와 B 중에 내가 A라는 걸 결정해야겠다 라고 생각 들거나 아, 지금 보니까 A라는 게 좋아 보이네 라고 한다라면 그거 감이 가는 대로 여러분들 마음이 가는 대로 결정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잘 펼칠 수가 있는 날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생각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낼 수가 있는 날이기는 한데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 부딪히거나 조금 삐걱삐걱 될 수가 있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페이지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행운이 따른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금전적으로의 운도 따르지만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돈들, 그리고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되는 돈들에 대해서도 기회적으로 오늘 기회가 만들어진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금전을 떠나서라도 여러분들이 매매적으로, 뭔가 재배적으로, 연애적으로, 그리고 뭐 취업, 면접적으로도 나의 손에 무엇인가 떨어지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살짝의 움직임으로 많은 성과를 얻어낼 수도 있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의 스타트를 하는 게 중요한 날이고요. 발걸음을 떼는 게 중요한 날이고, 오늘은 무엇이라도 일단은 시작을 해보자 라는 생각부터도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서도 여러분들의 좀 뭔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잘하는 것들을 일궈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들이 생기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것을 표현할수록 여러분들에게는 손길을 내밀어주는 사람 또한 따라오기 때문에 인덕도 오늘은 나에게 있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취업이나 면접적으로는 낙하산을 표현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뭐 자기 회사, 자기 사업장, 자기 영업장에 꽂아주려고 하는 그런 기회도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1번부터 5번까지 총 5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막 열중적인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좀 쉬어가면서 생각하면서 계획을 세우는 그런 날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뭔가 아쉽기보다도 숨도 조금 돌리고 편안한 하루를 전체적으로 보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여러분들은 잘 마무리하실 것 같고, 그런 것들에 따라서 월요일을 맞이하는 마음 자체도 여러분들이 든든하게 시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카드를 어떤 선택지를 뽑으셨더라도 기분 좋은 하루 그리고 마음이 편안한 하루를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